I can't hold you tight. I'll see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야식 먹어요.
여러분 천오백삼십 번 주의하세요. 사고 냅니다.
천오백삼십 번 사고 낸답니다. 주의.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우리한테는 안 보여. 우리한테
우리 앞에 우리 앞에 있어.
지금 앞으로 지금 추월하고 있어요. 방금까지 사고 냈어요.
확인.
지유 오이공.
좀 중국 유저로 추정됐네 그러면.
마스크 끼자.
마스크 끼, 우리 마스크 낍시다. 우리 우리 중국님이 온답니다.
어, 사람 맞네요.
자, 우리 마스크 끼고요.
아, 프로필 봤어요.
어, 중국 유저가 떴기 때문에 잠깐 마스크를 낄게요.
에이, 우한 코로나, shut up.
<laughs> 와, 선 넘었다 결국엔. 어떡해. 선 넘었다. 와.
음. 저러면 중국인 중국인들 발끈해.
예. 아니 막 그 타이완 때보다 발끈해.
<laughs> 아, 짱깨 씨.
네?
아니 내가 먼저 가고 있는데 옆에서 계속 들이 밀어버리네.
야. 엄마 깜짝아. <laughs> 깜짝아. 어, 어 깜짝아. 아예 샷건 치고 그래. 깜짝이야. 와. 아 놀래라.
누구야 방금?
아 놀래라.
어허.
아 방금 루나님께서 샷건 쳤어요. 와 깜짝이야. 와. 예, 루나님 그 단어 맞아요. 어.
操你妈！
아니, 아니 왜 그걸 구글 번역기의 힘에 빌려서 하냐고. <laughs> 왜 그걸. 아 우리가 예전에 차, 차양이 그거 했던 거 생각난다. 어. <laughs> 순간 놀랬다. 어 순간 놀랬다. 와. 우리 손님도 부른 거야. 손님아. 어 그런 거야. 손님 부른 거야 우리.
음.
다음 손님.
어, 음.
操你妈傻！
네, 우리 다음 손님. 다음 손님아. 어, 어.
你说你妈呢？
아, 이 슈즈가 이만 원. <laughs> 아, 이 신발이 이만 원이랍니다. 아, 싸네.
어,
야, 파, 파격 할인이네.
어, 특가 세일이네.
아,
어, 하나 산대요.
어, 그거 혹시 그거 런닝 화면 이백칠십 하나만요.
아,
你说你妈呢？
어, 이, 이 슈즈 이만 원. 예, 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우리.
你没有妈妈。
아, 이리, 이, 이리 온나나.
뭐라 뭐라고? 나나. 어.
응, 알아, 알아. 부, 알아, 누나 그 뜻인 거 알아. 어. <laughs> 그 뜻인 거 아니까 지금 바꾼 거잖아, 지금. <laughs> 순간 멍 때리는데 빵 터졌어요. <laughs> 그럴 수 있어요. 음. 아, 예. 나나가 고양이 이름이에요. 아, 맞아요.
아, 고양이 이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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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 이. 하이패스 일, 이.
네. 꼬라 막는다 저거 잘 봐요. 꼬라 막는다 저거.
왜 나는 하이패스 일, 이라 했는데 왜 빅스비가 반응하니?
하이 빅스비.
음.
하이 빅스비.
아, 패스를 빅스비라고 들었구나.
빠라바바바.
자, 아, 앞에 외국인도 심상치 않아요.
어, 앞, 앞에 왜 펭귄 왜 저래?
앞에 외국인도 심상치 않아요.
뱀이다 뱀.
뱀이다 뱀.
뱀.
뱀이다.
태그, 태그부터가 욕인데?
그러네요.
뭐, 뭐 저러는 거 아니야?
아, 너저.
자, 저는 몸 사릴게요.
자, 이렇게 하는 순간 애가 얌전해지는 마술.
어, 진짜 아닌데? 안, 안, 안 얌전해지는데? 효과는 미비했다.
나 이거 일부러 추월하면서 영상 만든다.
You need a pen? 어?
이제 멀쩡히 가는데?
멀쩡히 가는데요? <laughs> 어, 효과는 대단했다.
효과는 굉장했다.
아,
효과 좀 앞으로 들어왔어.
아니 근데 저만
우와, 깜짝.
오호.
저만 파디 사놓고 아,
레빈 아저씨. 뭐, 오토마이저 날렸어요?
네.
<laughs> 갑자기,
몰라, 나 갑자기 옆차가 붕 떴네. 응.
차가 주인 닮아서 좀 이상하네.
아 잠깐만, 여기서 더 가면 떨어지는 거였어.
더 가요. 좀 더 앞으로.
계속 가면 돼.
그, 그 벽까지 가시면 돼요.
더가 더 가면 된다니까. 안, 안 빠져. 거긴 안 거긴 뚫리는 데 아니야.
음, 안 죽어요.
어, 좋구만.
엠파이 씨 그 뒤에서 밀어버려.
아, 여기 무슨 뭐 관감 체험 코스입니까? 가오네. 잘 가요.
이쿨.
여러분, 날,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것이 아닙니다. 제 방송에 피자님 보는, 보는 거는 쉽지 않죠.
천연 기념물.
어, 나 순간 잘못 들었어요.
전혀 기념물.
어, 나 그렇게 들었어.
전혀 기념물.
내가, 내가 선, 선 넘을까봐 차마 말 못하고 디코차 채팅을 칠려 했는데 누나님이 말씀해 버렸어요. 예.
나만 그렇게 듣는 게 아니구나.
예.
기념물.
와.